삼월 이십일일 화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윤실 서울대 치의학대학원 교수 연구팀이 세포소기관인 미토콘드리아로 골 형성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연구는 세계적인 생물학 분야 저널인 셀 메타볼리즘 이월호에 게재됐으며 표지 논문으로도 선정됐습니다. 치협 박태근 회장이 지난 십삼일부터 십사일에 아홉 명의 국회의원을 만나 의료인 면허 취소법 등 치과계 주요 현안 과제에 대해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이번 면담을 가진 의원은 강선우, 홍석준, 최영희 등이며 이들은 향후 치협과의 정책적 연대를 위해 노력해 나가자는 뜻을 전달했습니다. 이공이삼 부산 디지털 치의학 전시회 및 종합학술대회가 지난 십팔일과 십구일 벡스코에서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이번 전시회에서는 치과 기자재 기업 마흔일곱 개사가 백오십여 개 부스를 통해 제품 홍보와 각종 프로모션을 제공했으며 학술 강연에서는 최신 치의학 기술 정보를 공유했습니다. 대한구강악안면외과학회와 대한악안면성형재건외과학회가 지난 십일일과 십이일 대만에서 열린 제삼십오 차 대만 구강악안면외과학회에 참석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번 학회에서는 아산병원 구강악안면외과 안강민 교수 등 네 명의 연자가 초청받아 자가블록골의 임상 등 다양한 강연을 펼쳤습니다. 제칠 대 세계설측교정학회 회장에 대한설측교정의사회 홍윤기 고문이 선출돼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홍 회장은 지난 이천십 년부터 약 이 년간 설측교정의사회 회장을 역임하며 삼십여 편 이상의 논문과 세 권의 전문 서적을 발간한 바 있습니다. 대한치주과학회가 최근 서울대 치과병원에서 제일 차 학술 집담회를 성황리에 마무리했습니다. 이백여 명이 참석한 이번 학술 집담회에서는 강남 세브란스병원 보존과 신수정 교수 등이 연자로 나서 최근 연조직에 대해 공유했습니다. 충청남도가 지난 십칠일 국립치의학연구원 충남 천안 설립 추진위원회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추진위원회는 도내 각계 인사 육십일 명으로 구성됐으며 국립치의학연구원 설립을 위해 여론조성 및 국회 등을 대상으로 전방위 활동을 펼칠 예정입니다. 보건복지부가 삼 년자, 보건복지부가 삼 년간 실시된 한시적 비대면 진료의 현황과 실적을 공개했습니다. 비대면 진료는 지난 이천이십 년 이월부터 삼 년간 이만 오천육백구십칠 개 의료기관에서 삼천육백육십일만 건이 시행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전주시 보건소인 평화보건지소가 올해로 이십이 년째 전주시 치과의사회와 은화학교 학생을 대상으로 구강보건사업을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업에서 평화보건지소는 학생들에게 치아 홈메우기와 스케일링, 불소 도포 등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차세대 융합기술학회 논문지 최근호에 실린 치과위생사의 근골격계 질환 자가증상 요인에 따르면 현장에서 치과위생사들이 통증을 많이 느끼는 신체 부위는 목, 어깨, 팔꿈치, 허리 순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삼십 분 이상의 진료 보조나 환자 수가 많아질수록 근골격계 질환 위험이 높아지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춘해보건대학교 치위생과가 지난 십오일 후배사랑 세치식을 가졌습니다. 삼 년 만에 열린 이번 세치식에서는 구강 내 체험활동 등을 진행했습니다. 보건복지부와 대한의사협회가 지난 십육일 의료현안협의체 제삼 차 회의를 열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 양측은 기피 과목, 취약지역 보상 강화 및 제도 개선 방안 등을 논의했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팔천 원.
특곰탕은 만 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